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많이 들어오시는데 갑자기?
오, 숫자가.
와, 숫자
<laughs> 안녕.
자, 보민이 졸업 축하해 주실 분들 다 들어오세요.
박수, 박수, 박수.
골든이스.
보민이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아, 근데 진짜 네, 오늘 형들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축하합니다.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네, 제가 맛있는 졸업 기념
맛있는
밥!
밥을 쏘겠습니다.
자, 이제 근데 이제 우리 보민이 성인 되는데 또 졸업도 했고 소감이 어떤가요?
배고파, 배고파.
아, 근데 저는 약간 솔직히 아까 제가 실감이 안 났거든요.
네.
저는 솔직히. 근데 이제 진짜 뭐 학교 반 친구들하고도 인사하고 하니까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또 이렇게 또 보민이 담임선생님께서 이렇게 편지를 써주는데 약간 제가 더 감동을
내가
담임쌤 오셨어요. 담임쌤 그런 거 처음 봤어요.
굉장히 이렇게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근데 오늘 <laughs> 기분이요?
어때? 기분이 어때? 골든이스 분들한테 알려줘봐.
아, 약간 제 기분이 약간 제가 졸업을 늦게 했어요.
기분이 어때?
이미 골든이스 분들은 이미 다 하시고 저희 학교 좀 늦어가지고 늦게 했는데요. 미리 감정을 느끼셨겠지만 약간 진짜로 성인이 된 느낌?
성인이 된.
네. 오늘 교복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와, 라스트 교복이에요.
라스트 교복, 라스트 교복.
한림 멋있네. 전 사실 오늘 오면서 한번 다시 추억을 좀 되새기고자 왔는데 역시 학교는 학교다운 그 느낌이 딱 있어요.
그쵸.
너무 좋아요. 전 그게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또 이렇게
그 풋풋한 그런 느낌이
막 너무 풋풋해.
진짜로. 심지어 재현 군하고 저는 여기 학교 출신이잖아요. 막 오랜만에 학교 와가지고 되게 옛날 생각도 많이 났고 또 우리 막내 보미 축하도 해줄 겸.
그쵸.
아, 네, 진짜 고마워요. 또 이렇게 드물은 이제 한림 선배로서 저로서
네, 리더로서.
네, 막막 막막, 예, 막막 막막 있잖아요.
막막
아, 근데 진짜 고마워요. 오늘
다 축하한다고.
아, 근데 오늘 보민이도 물론 졸업이지만 오늘 또 졸업하시는 골든이스 여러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그쵸, 있죠, 있죠, 있죠.
네, 오늘 졸업하시는 뭐 이번 최근에 졸업하신 골든이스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졸업 축하해요.
네,
박수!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졸업이네요, 골든이스.
와, 근데 진짜
뭔가 시원섭섭하지 않아?
네, 맞아요. 그냥 약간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시원섭섭하지 않아? 그치?
시원섭섭.
시원섭섭하지 않아?
시원섭섭하고 딱 이렇게 나 딱 이렇게 졸업식 끝나고 보민이한테 딱 문자 받았을 때 딱 실감 나더라고 나는.
졸업.
<laughs> 맞아.
아, 저도 이제 실감 나요.
그때부터 8년 금방이다.
아직 20살인데.
아, 저 오늘 이거 재현이 형이 저한테 꽃 선물해 줬는데 또 이번 춥잖아요, 겨울이. 그래서 목화꽃을 또 선물해 주더라고요.
와, 이벤트남, 이벤트남.
여기 편지 있어, 편지. 편지 보여요?
글씨 조금만 더 잘 썼으면 좋았을 거예요.
<laughs> 글씨 봐봐.
보민아, 졸업 축하해.
글씨 봐봐.
그죠? <laughs> 졸업 축하한다.
아, 그냥 딱.
네. 심지어 이거 투를 좀 틀린 것 같은데 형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 펜이 처음에 잘 안 나와가지고 내가 덧붙였었는데 이게 또 그렇게 나와더라.
아, 근데 진짜 감동이었어요.
요.
이번 겨울 따뜻하게 보내겠습니다.
목화꽃 이쁘다.
아름답네.
네, 오늘 이제 형들을 비롯해서 또 아까 멤버 형들한테 이제 카톡이 와가지고 네, 졸업 축하한다고 해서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졸업 축하한다고?
근데 앞으로 <laughs> 아니.
우는 거 아니지? <laughs> 우는 거 아니지?
아니, 안 울어.
더 멋있는 성인 돼야지 이제.
네, 더 멋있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분이 약간 진짜 미묘하다 해야 되나?
미묘하지.
네.
뭔가.
잘 모르겠어요.
진짜 이것으로 골든차일드 올 졸업이네요. 고등학교 졸업.
내가 졸업한 느낌이었어.
나 진짜 나 근데 오랜만에 학교 와가지고 너무 좋았어. 나 계속 보민이 너한테 계속 말했었잖아.
맞아, 학교 가고 싶다고.
학교 같이 가고 싶다고.
가보고 쌤들을 인사하고 싶다고 형님.
그래서 아까 교무실 가서 선생님들한테 인사도 하고 하니까.
맞아요.
아, 쌤분들 다 좋으신 분들밖에 없더라고.
맞아요. 진짜 좋으세요. 진짜로 다 어머니 같으시고 다들.
덕분에 이렇게 세 명도 잘 졸업하고 지금까지 활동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또 잘 배웠죠? 이 학교에서 저희가.
네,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아, 네, 골드니스.
그럼 이제 맛있는 밥을.
아,
<laughs>
밥을 먹으러
맛있는 밥을 먹으러.
뭐 먹는지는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우리 골든이스 여러분들도 지금 딱 점심시간이니까 맛있는 밥 드시고 우리 보민이 다시 한번 축하해주세요.
안녕. 오늘 교복고민 마지막이에요.
안녕.
네. 아우 진짜
잘 가요.
한림 예고인.
캡처
한림예고인. 네.
우린 한림 예고인.
골든이스 여러분들도 진짜 졸업 축하드리고 저희 우리 막내 보민이도 졸업 축하한다 진짜로.
고마워요, 형들.
축하한다.
고마워요.
축하한다. 축하한다. 졸업다. 대열이 생일도 축하한다.
야!
<laughs>
Happy birthday! 다
축하합니다.
축하한다.
축하할 날밖에 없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밥 먹으러 갈게요.
여러분들 have a nice day.
고마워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끝.
바이바이.
끝.